안녕하세요, 급식커플 두더지.
안녕하세요. 이계인입니다. 두개두개 두개두개.
아,
아, 여기가 어디야 또.
여기가 여러분들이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은 제 건물, 이제 제 회사입니다. 제 회사를 이렇게 좀 차리게 됐어요.
와.
근데 이제 말로만 이렇게 들어서는 잘 모르잖아요. 급식왕 두더지의 회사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안은 또 더 어마어마하거든요. 더지야 사모님 모셔라.
자, 이 사모님과 함께 뚜루두룬.
따라오시죠. 저기 사장님 오셨습니다. 사장님. 더지 사장님 오셨습니까?
좋은 아침.
네.
아, 잘하고 있죠? 뭐 오늘 문제 없죠?
네. 아, 없습니다.
네. 제 회사를 또 우리 두개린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.
근데 자기 회사인데 왜 이렇게 불편해 보이세요?
예. 예? 저 지금 굉장히 많이 편한 상태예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서 패션도 오늘 좀 꾸미셨네요?
아우, 저 지금. 어우, 그쵸.
아, 네.
예. 자, 여기 보면은 여기 로비입니다.
이게
여기가 이제 이렇게 우리 직원분들 이렇게 여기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제가 로비를 만들었어요. 좀 봐봐요. 여기 로비에서 이렇게. 좋다.
근데 자기 회사인데 왜 이렇게 눈치를 보시는 거예요?
예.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자, 여기 보면은 여기 무대입니다.
<laughs> 혹시 무대인가요?
여기에 이제 보면은 이제 화면을 딱 틀 수 있고, 예, 그렇죠.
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라.
여기에 뭐 급식왕도 틀 수 있고 이렇게 만든 이제 위치가 여기입니다. 아, 좋죠.
오, 오.
아침 조회로 우리 이제 직원분들과 함께 여기서 급식왕을 싹 봅니다. 자,
아, 근데 왜 이렇게 눈치를 보시는 거예요?
가시죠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
아, 더지. 아, 사장님, 더지 아닌가요?
잠깐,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.
더지, 돌꼬집, 돌꼬집.
잠깐만요. 자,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.
왜요? 더지 근데 이빨이 없네요.
아, 사실은 이게 두더지가 아니라 도티님입니다.
왜? 아,
샌드박스가 제가 소속된 회사니까 제 회사가 맞잖아요. 아닌가요?
잠깐만, 그럼 내 회사지.
뭐라고?
나도 샌드박스잖아. 아우, 어디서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여기 건드리면 안 된다고요.
잠깐만.
잘못 건드리면 안 돼요.
도느님, 도느님.
어? 오늘 샌드박스에 사실 우리 용산으로 이전을 했습니다.
아,
그 직원분들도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조용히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진짜 너무 많아.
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볼 곳은 샌드박스에서 이게 소문났어요. 이 스낵바가
스낵바. 내가 제일 가고 싶은 곳.
스낵바를 털러 한번 가보자. 자, 보면은 <laughs> 잠깐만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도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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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느님.
어디? 여기 보면은 야, 뭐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있죠. 아, 그리고 이게 이제 키우는 팀들이 있는데 카트라이더 대회에서 우승을 해서 이렇게 트로피를 또 받았다고 하고.
아, 있지, 있지.
와, 여기 보세요. 자, 보시면 잠깐만요.
어머, 잠깐만, 잠깐만. 어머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
자,
잠깐만요. 잠깐만요.
여기 보면은 이 귀한 곳에, 아, 여기 지금 이제 발가락쌤이랑 저랑 그리고 낯익은 친구 한 명 있잖아요.
이 귀한 곳에, 이 귀한 곳에.
뭐 이제 샌드박스에서 현재 제작하고 있는 물건들을 쫙 나열을 했습니다.
아, 자, 이 귀한 곳에 또 이렇게 유병재님, 도티님 이렇게 계시는데 여기 두더지가 이렇게 떡하니 있습니다.
오! 와. 자, 왜 있긴요?
왜 있지?
샌드박스의 얼굴.
진짜 확 어둡다. 확 어두워.
진짜 이거 다 먹어도 되나요?
여기 있는 거 지금 우리 직원분들 수시로 배고프실 때 드시라고 이렇게 지금 마련을 해놨대요. 와, 장난 아니지, 와.
진짜 대박이다.
와.
와, 나 진짜 먹습니다.
자, 아, 잠깐만요.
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
아, 이거를 <laughs> 자유시간을 자, 배고팠는데, 맛있죠?
어머나 세상에.
빠라바람빰.
와, 진짜 대박이다.
아, 이게, 자, 이거 칼각 보이시죠? 지금 칼각 따따따따따. 어?
세상에요.
샌드박스 내 회사가 지금 요 정도입니다.
아, 보이시나요?
오, 뭐야?
샌드박스.
<laughs> 오, 오, 야, 야, 평소에 책 읽지도 않으면서 지금 커피에 책을 지금 <laughs> 아, 책을 보통 이제 소설 요런 거 읽는데 급식왕 고를 읽네, 커피에.
와, 와.
야. 자, 여기가 이제 샌드박스 스튜디오. 네, 컨텐츠를 제작하는 곳입니다. 자, 여기가 저희의 목소리를 담아줄 녹음실, 앨범을 내는 곳이죠.
녹음실.
자, 이계인 씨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자.
네. 떡볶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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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볶이 어때요? 공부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.
아, 목소리가, 아, 노래 부를 목소리는 아니네.
왜?
너무 못 부른다, 노래를.
너 한 번만 해봐.
스튜디오는 A급인데 목소리가 F급이야, F급. 여기가 이제 그 스튜디오 보면은 네, 조명 그 크로마키 싹 준비되어 있죠?
스튜디오. 여기서 또 촬영을 하세요. 조명 딱
여기 보면은 아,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네.
저지가 저한테 보라색.
색깔별로 다 있죠? 이제 view도 장난이 아니에요.
와, 진짜 무서워.
view는 이제 오, 진짜 무섭다. 너무 높다. 그러니까 너무 높아. 밀지 마, 밀지 마. 진짜 진짜 무서워. 아, 무서워. 자, 그럼 이제 이 내 회사, 아니 내가 소속돼 있는 회사 샌드박스는 이제 싹 다 보여준 것 같고, 그럼 개인이 어디 갔지?
아무것도 안 보이시던데?
아, 이 사람 진짜 화장실 갔나? 이계인 씨? 어디 있는 거야? 아, 잠깐만. 아, 뭐하냐? 진짜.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그지야 뭐야 지금 여기서. 아, 뭐 하는 거야 지금 부끄럽게. 뭐해 여기서. 아, 어떻게 뭐 지금 뭐해?
뭐해, 뭐해? 뭐해? 야, 더지야, 더지야.
아, 이러시면 안 돼요.
잘 먹고 갑니다.